잊고 있던 나의 예금 한 번에 확인할 순 없을까? 서민금융진흥원 휴면예금 찾아줌에서 지금 바로 찾아보세요. 휴면예금은 잊어버렸거나 오랫동안 찾아가지 않아 방치되어 있는 예금, 적금, 보험금 등을 의미하는데요. 휴면예금에는 총 4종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휴면예금입니다. 쉽게 말해 은행 통장에 잊어버린 돈을 의미하는데요. 은행에 넣어둔 예금, 적금, 부금이 있는데 5년 동안 거래가 없고 찾아가지 않으면 휴면예금이 됩니다. 두 번째는 휴면보험금입니다. 보험 만기나 해지 때 돌려받는 돈을 3년 동안 찾아가지 않으면 휴면보험금이 됩니다. 세 번째는 자기앞수표입니다. 은행에서 발행한 자기앞수표를 5년 이내에 은행에 가져오지 않으면 휴면 처리가 됩니다. 네 번째는 실기주 과실입니다. 주식을 실물로 받아온 뒤 본인 이름으로 공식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를 실기주라고 하는데요. 이 상태에서 회사가 주주에게 배당금이나 무상주식을 제공하게 되면 그 돈은 예탁결제원이나 증권사에 보관되게 됩니다. 본인 이름이 명부에 없어서 받을 기회를 놓친 경우가 실기주 과실입니다. 이 모든 걸 한 번에 조회하고 신청할 수 있는 곳, 휴면예금 찾아줌입니다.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 저에게도 숨은 돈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서민금융진흥원 휴면예금 검색하기. 휴면예금 관리 메뉴에서 휴면예금 조회 및 지급 신청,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하기, 본인 인증까지 완료하면 휴면예금 조회가 가능합니다. 휴면예금 조회 및 지급 신청 따라하기 메뉴에서 더욱 자세하게 조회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.
찾은 휴면예금은 전액 또는 일부를 기부할 수도 있습니다. 기부금은 신용이나 소득이 낮아 금융회사 이용이 어려운 분들을 지원한다고 하니 기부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서민금융 잇다 앱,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또는 해당 휴면예금 금융회사 영업점 등에서도 찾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 금융프렌즈 허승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